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 자연인입니다. 오늘 7월 27일 월요일, 지금 현재 시각 5시 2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꼬물이가 아주 그냥 활발합니다. 어이구, 잘한다. 순돌아, 뭐하니? 애기하고 놀아야지. 옳지. 뭐야, 이리와. 이리와. 순돌아, 이리와. 그 백호놈 없어. 백호놈이 그 맨날 영역 표시하던데야. 이제 네가 하려고? 어? 이리 와라. 어이차, 이리 와라. 자, 가자. 이리 와. 뭐하니? 웨이. <laughs> 순돌아, 살살. 아니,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laughs> 야, 임마, 강아지 보고 오라 했는데 니가 와? <laughs> 응? 아주 건강합니다. 건강해, 이 녀석. 순돌아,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아이고, 막 매달리고 난리 났네. 어? <laughs> 이 녀석이, 제가 차빨 좀 문을 열고 차를 빼야 되는데, 따라 나와요, 따라 나와. 그래서 요 안에다 넣어놨더니, 잠깐 임시로 차 이제 바깥에 놓을 때까지요. 난리 납니다, 난리 나. 얼마나 깨깨거리는지. 아이고, 정신 하나 없다.
순돌아, 뭐하냐? 애기하고 좀 놀아주지. 어? 순돌, 애기하고 놀아줘, 빨리. 야, 이 새끼야, 그 발을 넣으면 안 되지, 이 녀석아. 한 놈은 발을 담그고, 한 놈은 물 먹고. 참. 어허, 이리 와! 뭐 먹을 때는 거기 가면 안 돼. 먹을 때는 순돌이 이놈이 뭐라고. 어! 순돌이 너 혼나! 야, 이 새끼야. 이 사료하고 물 먹는데, 아, 녀석이 오면은 순돌이가 혼을 냅니다. 아, 그렇다고 확 물진 않아요. 겁만 주지. 혼났어요, 순돌이한테. <laughs> 순돌아, 애기 물 좀 먹게 해. 애기도 먹게 해. 새끼야. 왜 니 으르렁거리면 혼나? 으르렁거리면 너 혼나. 애기 먹게 놔둬. 이제 너 먹었잖아, 아까. 이리 와. 저 새끼 지물 놔두고, 씨. 순돌아, 이리 와봐. 니 물 있잖아. 이리 와봐. 순돌, 야, 물 있잖아요. 물. 순돌! 이리 와봐야. 자, 물 먹어. 지물 놔두고, 씨, 새끼가. 순돌아, 살살해. 야야야, 이 새끼야. 살살해. 요 꼬물이가 크면은, 요 꼬물이도 한승질하거든요. 요 놈이 크면 또 순돌이하고 또 엄청 싸울 것 같은 예상이 드는데, 어? 느낌이 그래, 어째. <coughs> 요 놈이 승질이 보통이 아니에요, 요거. 아이고. 어? 보통 놈이 넘어, 요거. 아이고, 매달리고 막 난리 났네, 이거. 이 꼬물이가 여기 들락날락거리냐고 다 망쳐놨구나. 어? 아유, 참외 덤불이 이제 쭉 퍼져나가고 있네요. 알타리는 일부 해먹었는데 저쪽에 적겨자는 먹지도 못하고 다 버리게 됐네요. 야, 순돌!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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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살살 해라 했잖아, 살살. 너 애기 살살 다뤄.
예, 7월 27일 월요일, 녀석들 모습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